청년 세대들에게 특별히 죄송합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보기도 전에 그 꿈을 접어버린 청년들이 많습니다. 영끌해서 집을 사야 되는 게 당연시되거나 부동산 정책 믿고 기다렸다가 벼락거지 됐다 이렇게 자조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로 가슴이 아픕니다. 부동산 문제 이재명이 확실하게 해결할 것입니다. 부동산 정책은 섬세해야 합니다. 정책의 세밀함 그리고 정책의 현장성, 이재명의 주특기 아닙니까? 이재명이 제일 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집 마련의 꿈은 확실하게 살리고 실수요자는 확실히 보호하고 부동산 투기는 확실하게 잡겠습니다. 국민의 내 집 마련의 꿈 존중하겠습니다. 필요한 주택을 충분히 속도감 있게 공급하겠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에 관한 규제 완화하겠습니다. 층수 규제도 용적률도 완화하고 그에 따른 이익 중에 일부는 공공주택으로 환원받으면 됩니다. 층수 규제, 용적률 완화를 통해서 두꺼비도 새집 살고 싶다는데 여러분도 새 집을 살 뿐만 아니라 자산도 늘리고 우리 무주택자들의 무주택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 집 한 채 가진 분들 새 집 살게 할 뿐만 아니라 더 나은 집으로 옮겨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정책 확실하게 할 것입니다. 부동산 문제는 우리 기성세대가 만들었는데 그 고통을 우리 청년들이 다 떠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희생을 치르고 있으니 특별한 보상이 필요하다. 그래서 신규 공급하는 아파트는 삼십 퍼센트를 청년들에게 우선 배정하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리고 용산공원 인근에 십만 호가량을 짓게 될 텐데 그곳은 전적으로 청년 기본주택으로 청년들에게 우선 공급하겠습니다, 여러분.
청년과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이 돈을 마련하기 어렵습니다. 금융 규제를 완화해서 엘티브이 최초 구입자는 구십 퍼센트까지 완화하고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 한시적으로 완화해서 집 내놓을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취득세도 최초 구입자는 오십 퍼센트 더 감면하고, 그리고 여러분, 금융에 문제가 생기면 다주택자들 건물 구입하는 데서 규제하면 되지, 집 평생 처음 사보겠다는데 거기다가 적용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시간이 길어졌다고 자꾸 저보고 빨리 끝내라는 사인이 옵니다. 여러분, 그래도 제가 할 말은 다 합니다. 여러분, 부동산 문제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청년들 나중에 노인 되면, 어르신 되면은 혹시 나 너무 가난해서 어떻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지 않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언젠간 노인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노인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으로 증액하는 데다가 더해서 부부가 같이 산다고 깎는 거 이런 거 하지 않고, 일해서 돈 번다고 깎는 거 이런 거 하지 않아서 부부면은 팔십만 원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삭감제도 없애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도 다 아시는 것처럼 이번 대통령 선거는 과거로 갈 것인가 미래로 갈 것인가가 결정됩니다. 여의도의 정쟁 정치가 계속될 것인지 국민을 위한 민생 정치가 새로 시작될 것인지가 결정됩니다. 선도국가로 도약할 것인가 위기 앞에 무너질 것인가가 결정됩니다. 매우 중요한 선거인데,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선거인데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고민할 것이 아니라 나의 미래냐 아니면 퇴행이냐를 결정해야 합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민주당 그동안 양당 독점 체제에 의존하면서 많이 부족했습니다. 이제 당론으로 결정했기 때문에 빠꾸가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냥 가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 믿어주시겠습니까?
우리 민주당은 이재명과 함께 부족한 점 반성하고 성찰하고 그리고 새롭게 혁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상대는 안타깝게도 미래에 대한 얘기 없이 정권 심판만 외치고 있습니다. 정권 심판에서 더 나쁜 세상 되면 누구 손해입니까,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미래로 나아갑시다. 누군가의 미래는 거울에 비친 그의 과거라고 합니다. 약속을 지킬지 미래를 잘 마-, 만들어낼지 보시려면 그가 살아온 과거를 보십시오. 그가 만들어낸 실적을 보십시오. 실적으로 실력이 증명된 유능한 준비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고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이고 역사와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는 여러분께서 이번 삼월 구일에 삼월 십일 이후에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해 주십시오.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믿어도 되겠습니까? 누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재명이 시장일 때 가장 성남시장답더라. 이재명이 도지사일 때 가장 경기도지사답더라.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가장 대통령다운 대통령이 될 것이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물건 살 때도 후기 써보시고 비교해보고 그러시지요? 우리 성남 시민들께서 이재명 써봤더니 품질도 좋고 성능도 좋더라. 리뷰 후기 많이 써주셨습니다. 우리 경기도민들께서도 이재명 써봤더니 확실하게 맞더라. 다시 쓰자. 여러분도 이 리뷰 후기 믿고 한번 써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삼월 구일뿐만 아니라 이제 삼월 사일, 오일에 사전투표 있지 않습니까? 저도 사전투표할 겁니다. 전국에 어디서나 아무 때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한 분도 빠지지 말고 사전투표해 주시고, 혹시 투표 안 하신 분들한테는 전화하고 카톡 만들어서 투표해라 이렇게 권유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진짜 마지막으로 이 얘기 하나만 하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되 정말로 할 수 있는 일 없으면 담벼락에 대고 고함이라도 질러라. 맞습니까, 여러분? 망설이는 주변 분들에게 카톡도 보내고 기사도 좀 보내주고 엉뚱한 이상한 얘기하면 아니라고 해명도 좀 해주시고 뉴스 보면 공감도 하나씩 눌러주십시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역사적 변화를 만들지 않습니까? 세상을 바꾸는 경류도 한 방울의 빗방울에서 시작했습니다. 나비의 날갯짓이 태풍을 일으킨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작은 힘들을 모아서 실천해 주시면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잠시 눈 감으면 악몽 같은 촛불 정국 이전으로 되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작은 행동이 나라를 바꾼다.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 실천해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자리에서 유세하셨던 존경하는 노무현 대통령님, 반칙과 상식, 반칙과 특권 없는 나라, 상식의 나라 만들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 하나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최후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여러분, 행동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을 믿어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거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나를 위해, 서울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이재명은, 이재명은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실력 있고 실적 있고 실천하는 우리 대통령 후보, 위기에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 후보에게 여러분 끝까지 압도적인 여러분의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